자, 잠깐 멈추고. 자, 종이, 오늘 종이 해도 되는 날인가?
응.
지금 들고 가.
플라스틱 멋있다.
유민아, 이거 종이 박스인데 놔두고 와.
아니, 아니.
자, 이거 들고 종이 박스인데 종이만 놔두고 와. 종이 박스 놔두고 와. 종이 박스 있는데 놔두고 와. 전체, 상자 전체를 놔두고 와.
일로 와. 일로 와. 여기 놔두는 거야.
근데 여기, 저쪽에.
여기.
저기.
우리 여기 놔둘까?
종이 박스를 종이 박스 더미 옆에 놓아두어. 그렇지. 그렇지. 아, 주워서 넣어. 똑바로 이쁘게, 이쁘게, 예쁘게, 예쁘게 이렇게 해야지. 그렇지. 자, 이제 다른 거 하러 가자. 이쪽으로 온나. 자, 이거는 일반 쓰레기야. 일반 쓰레기. 들 수 있겠어? 무겁지? 들어봐.
어이구.
자, 아빠 손잡고. 자, 가자. 하나, 둘, 셋. 자, 이쪽으로, 이쪽으로, 여기, 그거는 여기 버리는 거야. 일반 쓰레기는 여기 버려. 자, 아빠가 들어줄 테니까. 넣어라잉. 자, 여기 넣어. 하나, 둘, 셋. 여기 넣어. 그렇지. 잘했어. 자, 이제 다른 거 하자.
은빈아, 일로 와.
자, 이제부터 할 게 많다.
응.
물장난 조금 이따 하자, 유민아.
은빈아, 물장난 조금 있다가.
조금 이따 하자, 물장난.
어머머머머머.
손 씻고. 자, 손 다 씻고. 자, 괜찮아.
다 젖었다.
자, 자, 다 하고 손 씻을 건데.
자, 이거 봐봐. 여기 캔 여기 버려. 그렇지. 이것도. 이것도. 그렇지. 이건 이제 플라스틱. 여기 버려. 여기 버리는 거야. 다 버려. 그렇지. 이것도. 그렇지. 그렇지. 잠시만. 캔 어디라고 했어? 캔 어디라고 했어? 아까 캔. 자, 캔. 캔 어디야? 캔 어디야? 여기 아니고 캔. 여기. 캔 보이지? 캔 어디야? 캔 어디야? 그렇지. 자, 캔 어디야? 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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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캔. 그렇지. 자, 플라스틱, 플라스틱, 여기. 자, 플라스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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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라스틱. 그렇지. 자, 다시. 플라스틱. 캔 어디야? 캔, 캔 어디야? 캔 어디야? 캔 어디야? 어디야? 캔 어디야? 그렇지. 캔 어디야? 그렇지. 캔. 캔. 플라스틱. 아, 스티로폼이네. 이거 스티로폼, 스티로폼은? 여기, 그렇지. 자, 플라스틱. 자, 자, 그렇지. 자, 플라스틱. 자, 인사 페트병, 페트병, 페트병. 여기. 그렇지. 자, 잠깐만. 종이, 종이. 스티로폼 어디야? 스티로폼. 자, 이거 먼저. 이거 먼저. 그 다음에 종이 먼저 할래?
여기다 종이.
자, 종이. 이거 종이. 이거 어디다 아니, 아니.
이거 다 끌고 나가면 될 것 같은데.
이거 잡을 수 있겠어? 종이, 야, 종이 잡아. 어, 종이 어디 갔어요? 종이. 종이요. 한 손으로 잡으려고? 자, 그냥 아빠가 이거 빼줄게. 자, 짜증내지 말고. 짜증내지 말고. 자, 자, 이 종이 어디 버려야 돼? 종이 어디 버려?
아, 자, 나도 봐봐.
자, 뭐 하려고? 자. 아니야. 어, 이 방식대로. 그래.
아.
자, 종이 버리러 가자. 종이 어디로 가야 돼? 유빈이가 안내해줘. 종이 어디 버려야 돼? 종이 어디 버려야 돼? 종이. 종이 어디 버려야 돼? 윤빈아. 윤빈아. 종이 어디 버려야 돼? 그 집에 들고 가는 거 아닌데.
뭐냐, 지금 <laughs> 오빠야들한테.
아빠보다 오빠야.
이거 쓰레기 여기다 버려야지. 버리고 가자.
종이 봐봐, 윤빈아. 윤빈아.
안 돼, 안 돼. 가까이 가면 다쳐, 윤빈아.
좀 기다렸다가.
윤빈아, 가자.
저쪽으로 웬만하면 공 주지 마. 자, 수비! 자세 낮추고. 야! 이러고 있어. 나랑 지금 그래. 자, 시작.
벗을 거야?
네.
벗어. 응.
자, 우리 하던 일 마저 해야지.
자.
하던 일 마저 해야지. 자, 종이 버리러 가자.
우리 종이 버리러 가자.
어.
가자.
종이 버리러 가자.
종이 버리러 가자. 안 돼, 가까이 가면 안 돼, 윤빈아.
윤빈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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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이 버리는 데는 저.
우리 종이 버리고 그네 타러 가자, 그네 타러.
그렇게 좋아하는 오빠한테 줄 거야.
어, 담배 냄새 너무 많이 난다. 그네 타러 간다. 어? 웬일로 저길 봤는데? 하늘 피해갔는데. 엄마 들어.
아니, 아니. 이걸 들고 저기 버려야지.
일로 와, 버리러 가자.
아빠랑 버리러 가자. 버리고 아빠랑 그네 타러 가자. 자, 버리고 그네 타러 가자.
아, 우리 버려라. <laughs>
야, 이 네가 버려야지. 네가 버린 다음에 저기 버려야지. 버리고 와야지. 자, 빨리 와. 빨리 와. 윤빈아, 이거 버려야지 그네 탈 수 있어.
자기 뜻대로 안 해준다고 또 저런다.
이거 버린 다음에 그네 태워줄게, 아빠가. 자, 이거 먼저 버리고 오자. 이거 버리고 오자. 윤빈아. 자. 가는 거 아니야. 하고
됐다, 이제 쓰레기 버리러 가자. 안 갈 거야. 더 탈 거야.
<laughs> 왜 절규하는데?
아, 더 탈라고.
왜? 자, 일어나. 태워줄게, 태워줄게.
자, 그네 타자, 그네 타자.
그네 태워줄게.
나 무서워.
지금 잠도 온다.
자, 일어나. 아빠한테 품에 올래? 그네 탈래? 종이 버리러 갈래? 자, 일어나자. 윤빈, 자, 일어나자. 길에서 일어나면 안 돼요. 선생님, 여기서 일어나시면 안 됩니다. 일어나세요.
오빠.
선생님, 자, 일어나세요.
예린아?
선생님, 선생님,
그네 태워줄게. 그네 타자.
선생님, 여기서 일어나시면 안 됩니다.
자, 그네 오빠 들고 태워봐봐. 꽉 잡아이.
윤빈아, 앞에 보고 집중해, 집중.
왜 어디 가려고?
어, 절로 가자, 절로 가자, 절로 가자. 어, 절로 가자, 절로 가자.
자, 아빠 손.
아빠. 아, 신발 신고. 아, 신발 벗고?
아, 니도 언니들 신발 벗고 한다고? 니가 풀어봐. 어.
한 살이면 돼?
자, 가지런히 신발 가지런히 놔둬야지. 가지런히.
안 돼, 안 돼. 야나, 우리 돌아가자.
어?
이메 카메라 보고. 카메라. 오. 오. 괜찮으세요?